닭도리탕 어떡하냐. 아유. 닭도리탕 오늘 엄마가 맛있게 했어. 아빠는 조금 다 보조했지만 보조 셰프. 그러면 어떡하냐? 그림아! 어떡해? 먹고 싶어서. 아유, 막걸리 한 잔에.
여기 고기. 내가 줄게, 엄마.
어? 엄마가 어떡할 거야? 고기 줄 거야?
엄마 그냥 할라면 이거 다리.
응, 알았어. 엄마 준대. 그러면 아빠가 엄마 준대. 앉아.
뭘 아빠가 엄마를 줘. 엄마가 크림이 줘. 엄마 고기. 앉아, 앉아, 이리 와. 크림이 앉아. 올라와. 엄마 닭다리 하나 던져갖고.
한 줘봐, 닭다리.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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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참, 한 장 한다, 진짜.
기다려. 기다려, 안 돼. 매워서 안 돼. 에헤이. 에이. 준다 하니까 지금 지 주는 줄 알고 아주.
아, 조금만 줘봐라, 먼저.
됐어, 됐어. 그만.